우리 기계 설계가 투잡이 돼? 그 체력이 남아 있어? 지금 N잡에 대해서 가능하냐 이렇게 물어본다 그러면은 나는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N잡이라고 들어보셨죠?
뭐 투잡 쓰리잡?
그렇죠.
어, 투잡 쓰리잡. 어.
예.
아, 뭐 들어봤지.
먹고 살기 힘들고 물가는 오르는데 연봉도 안 오르고 하니까 투잡, 쓰리잡, 뭐 대리운전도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음, 음, 음.
이게 대기업 다니는 사람도 뭐 이런 걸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글쎄, 요즘 뭐 대기업 다니는 친구들도 퇴근하고 뭐 주말 같은 때 이렇게 또 N잡을 하나 보더라고.
그래서 이게 거의 뭐 필수처럼 보이는 경우도 있고, 제 주변의 가족 중에서도 친척 중에서도 이런 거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
예, 많이 하는 건 아닌데 요즘에 쿠팡 이런 것도 많이 있어서.
음. 그런 게 있으니까 이제 그쪽으로 몰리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네. 예, 이제 아껴 쓰는 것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걸리기도 하는데, 이게 이제 뭐 다른 사람들은 이제 둘째 치고 우리 기계 설계하는 요즘 기계 계통에 있는 사람들이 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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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기계 설계하는 일도 많고 신경 쓸 게 많은데 투잡이 할 수는 있나.
음, 음.
근데 요즘에 또 투잡하는 사람 많으니까 해야 될 것 같고.
아, 그래? 또 그런 생각이 든대?
예. 예.
사람들이?
아, 왜, 뭐 이제 일을 하면은 벌려지고 또 일 안 하면 괜히 쓰기만 하니까.
어,
예, 그래서 요런 현상에 대해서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야, 일단은 궁금한 게 우리 기계 설계가 투잡이 돼? 그 체력이 남아 있어?
그리고 저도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 다른 사람들 하는데 난 안 하면은 뭔가 좀 그럴 것 같고 그럴 수 있잖아요.
아, 야, 이게 참 심각하다. 나 요즘 우리 후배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난 잘 모르겠고, 지금 상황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사실 내 관점에서는 기계설계가 투잡을 한다? 야, 이건 거의 불가능해. 왜냐면 우린 진짜 먹고 죽으라도 그럴 시간이 없는 사람들 아닌가?
네.
프로젝트 걸리고 그러면?
일단 저는 해본 적이 없고 선생님도 안 해보셨을 거잖아요.
아, 나는 투잡은, 그러니까 회사 다닐 때는 안 해봤지. 이제 회사에서 이제 회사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제 옮길 때, 공백기 때, 그때도 안 해본 것 같은데?
네.
<laughs> 그냥 놀았던 것 같은데 잠깐 쉬면서 그러니까 요양을 했지.
네. 네.
요양. 쉬는 게 아니라 <laughs> 요양을 했지. 이거는 솔직히 우리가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 혹시 투잡하고 계시는 분들 계신가 해봐야 될 것 같다 이거는.
네.
왜냐면 나도 좀 궁금해지네 갑자기. 근데 일단 내 생각에는 일단 네가 지금 N잡에 대해서 가능하냐 이렇게 물어본다 그러면은 나는 불가능하다고 봐. 기계 관리나 이런 관리직이나 진짜 아니면은 우리 공무원 같이 이렇게 좀 출퇴근 일정하신 분들이나 좀 이렇게 가능하지, 체력이 남아서 이렇게 하는 거지. 야, 그거 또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분들이 체력이 남아서 하는 게 아니라 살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거 보통 사람들이 투잡을 하는 이유는 크게 보면 보통 보면 이제 두 가지 이유 아니야.
그렇죠.
수입을 늘리기 위해서 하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이제 투잡을 통해서 미래의 어떤 자기 가치를 준비하려고 이렇게 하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
네.
근데 만약에 지금 현재 내가 어떤 수입을 늘리기 위해서 단순히 수입적인 측면만 본다 그러면 그게 절박하신 분들도 있으니까 그건 어쩔 수 없다 쳐. 근데 미래 가치가 내가 지금 내가 회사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고 내가 하는 일이 어떻게 될지 불안하니까 어떤 그런 루트를 만들어 놓는다는 입장에서 뭐 우리가 당장 투잡금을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뭐 진짜 아까 말했듯이 뭐 대리운전이라든가 쿠팡 물류센터라든가 배민이라든가 이런 걸 생각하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
네.
근데 나는 주변에 보면은 좀 투잡 또 진짜 다양하다고 느끼는 게 실제로 인테리어 설계하는 친구가 있었어.
네.
내가 아는 친구인데 인테리어 디자이너야.
네.
디자이너인데 이 디자인하는 친구가 보니까 그 전단지 만들고 전단지 디자인 해주는 쪽하고 연결돼가지고 그런 것도 이렇게 맡아서 하고 되게 그 루트가 다양해.
네.
근데 나는 좀 거기에 대해서 딱 초점을 여기에 맞춰서 얘기해줘. 투잡을 해야 됩니까? 전 지금 당장인데 그거 없다고 죽는 건 아닌데 지금 남들이 다 하니까 해야 됩니까? 라고 묻는다 그러면 나는 우리 기계 설계나 기계 관련된 업종에 계신 분들한테는 추천하지 않아.
왜 그런 거죠?
일단은 이거를 내가 이렇게 설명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30대, 40대를 좀 나눠서 얘기해. 30, 40대를 나눠서 할게.
네.
10대에 계신 분들은 일단 시간이 남는다고 하더라도, 체력이 남는다고 하더라도 그 시간을 투잡을 할 게 아니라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어. 물론 우리 기계 관련된 업종이 보면은 어쨌든 우리는 경력 위주거든, 아직은. 근데 그 경력을 증명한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아. 그리고 똑같은 경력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 배경에 어떤 좋은 자격증이나 어려운 자격증을 갖고 있는 사람이 더 돋보이는 건 사실이잖아.
그렇죠.
그래가지고 우리 온라인상에도 내가 늘상 하는 얘기지만 뭐 일반 기계기사 알아주지 않아요. 일반 기계기사 골로 갔어요. 기계가 다 골로 갔는데 뭐예요? 뭐 그거 할 바엔 차라리 뭐 뭘 따요? 뭐 따요? 뭐 이런 얘기 나오거든? 난 그 보고 있으면 웃겨.
네.
야, 네가 없지? <laughs> 이런 느낌이잖아.
네, 꼭 그런 애들은 없어요.
네가 없지? 네 어디서 깝쳐? 막 이런 느낌인데.